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주반도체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건데요. 어, 우선 오늘 제주반도체가 윗꼬리가 달린 상태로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십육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한번 올라왔었다가 현재는 오 퍼센트. 자, 고점 대비 이제 십 퍼센트 정도 내려간 상태에서 대량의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이게 사실 중요한 거죠. 이제 윗꼬리가 보통 달리는 건 우리가 이제 뭐 긍정적인 신호로 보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매도세가 많이 나오니까 윗꼬리가 달린 거고, 긍정적으로 보기보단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많고 그렇게 해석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윗꼬리가 달린 위치가 고점에 있느냐 아니면 저점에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또 다르거든요. 근데 지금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자, 오늘 저항받은 자리가 얼마냐면 만 오천백 원대요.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이라고 그냥 볼게요, 여러분들. 만 오천 원 터치하고 나서 밀렸는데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여기서 저항받고 여기서 저항받고 여기서도 중간중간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돌파를 못하고 있었던 자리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다시 한번 오고 나니까 또 한번 저항을 받았다. 근데 저는 앞에서 나왔던 이 흐름이랑 지금이랑은 조금 다르다고 봐요. 그러니까 과거에 나왔던 이런 윗꼬리는 주가가 진짜 계속해서 내려가다 보니까 중간중간 dead cat bounce로 기술적인 반등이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그때 나왔던 움직임이고 지금 나오는 건요, 여러분들 일단은 수급부터가 다릅니다. 수급부터가. 과거에는 뭐 많이 터지면 천억, 천이백억 뭐 이 정도 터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이 들어오고 있는 금액의 규모부터가 달라요. 첫 번째로 추세를 돌렸을 땐 하루 만에 삼천억이 들어왔고, 그 다음날 눌림이 나올 땐 이천억이 터졌고, 그 다음날은 구백억, 그리고 오늘은 삼천오백억. 자, 그럼 이거 더해보면 육천오백억에 팔천오백억, 여기다 천억까지 더하면 거의 구천오백억에 가까운 자금이 단 사 일 만에 들어왔어요. 사 일 만에. 근데 사 일 동안 이렇게 대량의 자금 구천오백억이 들어왔는데 주가의 위치가 고점이에요? 아니면 저점이에요? 저점이잖아요. 이거는 추세를 돌리는 과정에서 나오는 세력들의 악성 물량 소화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자, 물량을 많이 팔았다고 느끼려면 세력들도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할 만큼 주가가 올라가야겠죠. 그쵸? 이 장대 양봉이랑 다음 날에 들어온 돈이 이틀 동안 여러분들 오천억이에요. 오천억. 근데 이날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이었죠. 그럼 매도보다 매수가 훨씬 더 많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세력들의 대략적인 평단가를 유추를 해보면 밑에서부터 계산을 해봤을 때 대략 만 천오백 원 정도 나와요. 자, 여기서 물량 열심히 담아갖고 지금 이거 끼해봐야 몇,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이십육 퍼센트 나오거든요.
자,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먹겠다고 구천오백억이란 돈을 때려 박을까요? 안 박을까요? 안 쓴다고요. 그래서 지금 제주반도체 뭐 오늘 매수했다가 내가 사자마자 내려갔다, 혹은 뭐 이런 자리 매수해갖고 물려 있었는데 오늘 매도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내려가서 다음에는 물량을 정리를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은 매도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조금 더 흐름 지켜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오늘자로 이 검정 색깔 이백사십 일 장기 이평선 돌파를 하면서 제주반도체는 완벽하게 정배열이 됐죠. 앞으로 적당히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죠. 다음 파동 또 나올 거예요. 제가 이 눌림목에서도 다음 주가의 파동은 무조건 나온다고 얘기했었죠. 자, 실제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바로 어제 날짜 일월 이십이일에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거든요. 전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가 했던 영상들이 다 남아있어요. 제가 찍었던 영상들. 이거 자막을 켜고 어떤 관점으로 제가 분석을 하고 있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오랫동안 주가가 빠지면서 역배열 상태가 됐던 이평선들이 이제는 장기 이평선 돌파를 앞두고 정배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검정 색깔 선이 이백사십 일 이평선이에요. 어제 저항받았던 자리죠. 여기 라인만 돌파해주면 그때 제주반도체의 주가도 반드시 급등을 할 겁니다. 그리고 밑에서도 세력의 매수 신호가 제대로 한번 나왔잖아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현 구간에서 매도 타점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도 우리가 일단 홀딩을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야 된다. 자, 제가 어제 바로 했던 얘기가 뭐였죠, 여러분들? 주가가 지속적으로 눌리고 있는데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세력의 매수 신호는 나왔다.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되는 상태고 지금은 홀딩을 통해서 수익을 조금 더 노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매도하지 말고 일단은 지켜보셔라. 자, 제 말대로 그냥 관망하셨던 분들은 오늘 이거 그냥 수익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만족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늘 진짜 만약에 뭐 상한가 수준까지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빠졌어요. 그래서 음봉 캔들인데 윗꼬리가 길게 달려있고 거래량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한 이만큼 터졌어요. 그러면 아 이거는 조막순 세력들이 들어와서 그냥 단기 매집을 했고 어, 물량을 털고 나갔다라고 볼 수 있었을 겁니다. 팩트만 따지자면. 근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 윗꼬리도 결국에는 앞선 구간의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모습이지, 사실 오늘 뭐 제주반도체 주가가 올라갔을 때 새롭게 나왔던 이슈도 없었고 뭐 온디바이스 관련된 추가적인 모멘텀이 나온 것도 없었고 그냥 갑작스럽게 올라갔다가 갑작스럽게 빠졌어요. 애초에 이런 모습을 만들 수 있는 것 자체가 개인들이 아니고 세력이 만드는 움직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제주반도체 신규 매수했다, 혹은 뭐 이런 자리 들어갔다, 옛날부터 매수해서 지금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지금도 홀딩으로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혹시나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 오게 되면 제가 영상 속에서도 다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은 뭐 매수하는 구간, 내려오면은 기회를 잡는 구간, 뭐 올라갈 때는 매도하는 구간, 홀딩하는 구간 다 얘기를 해드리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어렵지 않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저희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텐 제가 단순하게 영상만 찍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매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바로 밑에 적혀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제주반도체라고 그냥 종목명 남겨주시면 끝이거든요. 그럼 장중에 나오는 이 세력 타점을 영상을 먼저 찍는 게 아니고 제가 먼저 문자부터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는 구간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랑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거든요. 이거를 차트상에 나오는 노란 색깔 화살표, 파란 색깔 화살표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알테오젠 차트 보시면요, 작년에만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주가가 대략 육백 퍼센트가 넘게 급등을 했거든요. 근데 잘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파동이 나오기 전에 작년 일월 한번 보시면 바닥에서 노란 색깔 화살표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주가가 급등, 횡보를 보이다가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고 주가 급등, 그 다음 약간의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세력의 매수 타점이 나오니까 오버슈팅이 나왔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자리에만 들어갔어도 지금 수익이 몇 프로냐면 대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보세요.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위에서 파란 색깔 화살표, 세력의 매도 신호가 나왔죠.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조정을 받아요. 그리고 박스권을 만들고 횡보를 하다가 잘 보세요. 여기에서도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고 주가가 폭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조정받기 전에는 매도 신호, 반등 나오기 전에는 노란 색깔 매수 신호. 그리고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다가 작년 십일월 세력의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고 현재까지는 타점이 안 나오고 있죠. 이렇게 우리가 이 세력들의 타이밍을 분석해서 매수 매도를 하면은 그래도 남들보다 천 원 더 싸게 들어가고 남들보다 천 원 더 비싸게 팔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구독자분들한텐 공일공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여러분들이 타점이 궁금한 종목에 종목명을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이 세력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실제로 알테오젠도 저는 작년에 진짜 많이 매매했었거든요. 제가 딱 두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문자 내용. 제가 실제로 문자를 발송할 때 쓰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전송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 어, 참고로 이 문자바다 사이트는 여러분들 네이버에 검색해 보셔도 최상단에 나오고 없는 사이트가 아니고 실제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이트의 개인 고객 김프로 확인하시고요. 전송 내역을 보면은 제가 작년 일월 삼십일자에 보냈던 문자가 하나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보내드렸죠. 구독자 타점공이라고 해서 일월 삼십일 화요일날 알테오젠 매수가 팔만 이천 원 이하 분할 매수 들어가자. 우리 백팔십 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문자를 드렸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발신번호를 보시면 공일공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일월 삼십일이 언제였냐면 알테오젠 차트를 봤을 때 일월 삼십일이면 지금 여기거든요. 제 마우스 보이시나요? 일월 삼십일 화요일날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 세력 타점이 팔만 팔백 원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팔만 이천 원 이하에 들어가자. 충분히 매수 기회를 주고 나서 주가는 급등을 했습니다. 그쵸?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작년 십일월 최고점을 찍었을 때, 이때 같은 경우도 저는 아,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 너무 좋은데 이거는 오버슈팅이다. 우리도 이제는 매도를 해서 물량을 정리하고 나와야 된다. 자, 실제로 이때 보냈던 문자 전송 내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참고로 이 사이트 여러분들 포토샵이나 조작 아닙니다. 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 오른쪽. 자, 이때 보냈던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요. 발송일자는 십일월 십일일 오후 열두 시 오십사 분에 드렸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입니다. 자, 이때는 제가 매도 타점이라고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종목명은 알테오젠, 매도가는 사십사만 원 이상에서 전량 정리하자. 이땐 이제 매매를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팔백 분이 넘게 문자를 받으셨거든요. 이때 십일월 십일일 한번 보면은 십일월 십일일, 어, 이때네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세력의 매도 타점이 나왔었고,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단기간에 크게 조정을 받고 현재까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저는 관점이 어떠냐면, 언제까지 매번 주가가 올라갈 수는 없어요. 올라가다가도 조정을 받을 거고, 조정을 받다가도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고 적당한 선에서 횡보를 하고 다시 흐름을 돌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내려가기 전에는 위에서 팔고 올라가기 전에는 밑에서 들어가고, 이 세력들의 패턴을 분석해서 매매를 하면은 훨씬 더 안정적이고 수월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으니까, 자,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플러스 여러분들이 궁금한 타점, 여러분들이 타점이 궁금한 종목들이 있죠. 종목명 편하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종목이 아니어도 어떤 종목이든지 상관이 없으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제가 이제 위에도 배너를 하나 띄워놨는데요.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 이쪽 번호로 까먹지 마시고 구독에 플러스 알파로 종목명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것들을 요구하는 건 전혀 없거든요. 대신에 저도 어쨌든 제 개인 시간에 투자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잘 되라고 문자를 보내드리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제 유튜브 채널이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게끔 구독이랑 좋아요는 어렵지 않잖아요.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요 따봉 버튼이랑 구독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제주반도체로 넘어와서 여러분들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온 이 움직임은 앞선 구간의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세력의 매집의 가능성이 크다. 물량 소화 과정이 어느 정도 끝나고 이 구간에서의 눌림목이 조금만 더 나오게 되면 반드시 재매수 타점은 나올 거고, 이 재매수 타점에 우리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아, 저는 지금 물량을 담을 만큼의 예수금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굳이 안 사셔도 돼요. 그냥 지금 들고 계신 물량 있죠, 여러분들. 그것만 잘 끌고 가셔도 제주반도체 지금보다 훨씬 더 수익 많이 볼 수 있고, 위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파는 신호인 이 세력 타점 있잖아요. 작년처럼 주가가 내려가기 전에 매도 신호가 나오면 제가 또 한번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 드릴 거니까, 혹시나 아직까지 저한테 문자 메시지 안 남겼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까먹지 마시고 제주반도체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우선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